흘렸어, 흘렸어. 괜찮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년 전에 하셨다고요?
21년 1월 달에 했어요.
와, 얘도 구배가 안 좋네. 딱 봐도 거꾸로 돼.
오, 다 왔다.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아유, 몸이 안 좋아서 어떡해.
이제 나이 들은 거죠, 이제. 주철관 작업이에요?
예, 지금 보면 물 떨어지고 있는 배관들 있죠.
예. 아이고, 많이 떨어지네.
그러면
여기서 새네요. 새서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따가네요. 이렇게 여기로 가네요.
그렇지. 여기서 내려가요.
몇 년 됐는데요?
건물 자체가 한 16년 정도 됩니다.
16년이요?
네네.
전부터도 유튜브에서 계속 봤어요. 요번에 이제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뽕따를 어디서 했죠?
두 가닥으로 되어 있죠.
아, 저기다 했구나. 일단 저 차를 빼긴 해야겠네요. 우선 저기 놓고 flex로 하시죠. 물기를 내고 저기서 고압하면 될 것 같은데요.
뽕따를 왜 했을까? 그게 궁금해.
요거 어때요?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게 복잡한 구조는 아니야, 그지? 높이가 좀 있어서 그렇지, 그래도
충분히 작업 가능하고요.
무리되지 않게 천천히 해봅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해지기 전에 끝낼 수 있을까?
아, 끝내야죠.
자, 준비는 다 됐는데
그분 목소리가 되게 안 좋으시던데, 그 전화 받으신 분이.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더라.
자기가 더 안 좋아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아, 어제도 몸살 상태에서 제가 일을 갔거든요.
그랬구나.
아이고. 아유, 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못하면 오늘 작업 못하는 건데 옮겨봅시다.
오케이.
거기 좋다.
여기 괜찮아요?
또 우리 강민이 하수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맞아. 일취월장하고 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충전은 강민이가 집에서 아주 잘해오고 있어서.
역시 믿음직한 친구군요.
충전이라도 잘 해야죠. <laughs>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부르십니다.
저기 뽕따한 이유를 알겠어. 결착이 돼서 뚜껑하고 얘하고 이렇게 붙었어. 와, 이거 잘못하면 깨질 것 같아서 아쉽게. <laughs> 이렇게. 그렇지. 좋아, 딱 좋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아유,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오케이.
칼라코크로 밀봉을 해놨네요. 뇌식 한번 줘보실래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물속에 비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기름이네. 딱 거기네.
Flex 지금 줘보세요, 그러면.
일단 헤드 먼저 드릴게요. 한 요쯤 이 지점인 거죠?
딱, 돌려요?
네.
네. 강민아, 소리 한번 들어볼래? 왜냐면 지금 끝에 갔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다시. 여기 소제구까지 온 것 같은데요?
소제구까지? 그래, 지금 물 흘러나가네.
오케이, 됐고요, 팀장님. 제가 여기서 뽕따를 한번 할게요. 그라인더 있으세요?
있어.
한번 봅시다. 잘했어. 조금 더 오른쪽.
잘 되고 있어요? 됐어, 다 됐어. 집게. 오, 점프까지 고마워.
심지어 이 관이 안 막혔을 수도 있어요.
이제 대망의 내시경입니다. 갑니다.
비어 있어요. 기름이 옆에 보이고 물의 흐름이 없네, 이쪽에. 여기 기름 많네. 오케이, 여기 꽉 막혔어요.
오케이, 빼겠습니다. 몇 미터예요?
11.7. 결국 대다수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저 1층에 기름 쓴다는 집이 기름이 내려와서 저 구간에 다 쌓이는 거네.
Flex 준비해 주실래요?
네.
가시죠.
네.
지금은 물의 흐름이 없어요.
10m까지는 가야 돼, 최소한.
네. 미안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갈게요.
네.
물의 흐름이 빨라지고 있어요. 아까는 흐름이 전혀 없었거든요.
좋아요.
강민이 고압 세팅 좀 해줄래?
83으로 가나요?
아, 83으로. 어떻게 더 하실래요? 이제 고압할까요?
뭐 거기서 보기엔 어때?
물이 좋아요. 흐름이 계속 생기니까. 83으로 가죠 뭐.
떨어지고.
그러면.
오케이.
자, 놓으셔도 됩니다.
갑니다.
뚫렸어, 뚫렸어. 괜찮아. 뚫렸어요, 뚫렸어.
오케이, 근본적으로 멈추네요.
아, 저기 물 떨어지던 거 멈췄네요.
멈췄어.
네.
흘러가요?
네.
오호.
좋습니다.
소리 들리죠?
아, 그러네요.
지금 고압 한번 틀어볼까요?
지금
네. 다 됐어. 끝까지 다 갔어. 잘 됐다고. 잘 됐어, 잘 됐어. 어?
끝까지 갔대요, 끝까지.
오케이, 끝까지 갔어. 맞아. 강민이 너는 flex가 빠를 거 같니? 고압이 빠를 거 같니? 지금 이 상황에서.
고압으로 계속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시경 한번 보실까요? 강민이도 같이 보면서 한번 배워봐. 준비됐습니다.
좋아요. 수위 드러났고요. 아까 안 들어갔던 10m 지금 깨끗해요. 11m 못 들어갔었지, 기름 때문에. 좋아요. 좀 더, 좀 더.
끝인 것 같은데 거의?
여기 소제구입니다. 좀만 더 올라가서 구멍 볼까?
오케이.
좀 더. 오케이, 됐습니다.
바깥쪽 한번 보고 싶지 않으세요? 반대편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깨끗하고 더할 나위 없이 깨끗해. 여기 뭐 기름도 안 끼고.
좋아요. 형이 요런 거 줄 감거나 매듭 부는 그런 거 되게 못하거든? <clears throat> 똥손이라서. <laughs> 아니야, 너도 하면 되는데 형도 되게 못해.
저보다 똥손이진 않으실걸요. 예.
참 똥손들하고 일을 하는구만.
<laughs> 똥손.
<laughs> 네, 잠깐 저기 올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원인 구간이 길지 않았고 8m에서 11m 사이 한 3, 4m 구간이 기름이 쌓여 있었고요.
꽉 차 있었던 거죠.
그렇죠.
네.
거의 차 있어서 물이 하나도 못 나오니까 저쪽으로 다 떨어지고 하는 상황이었었는데 거기를 저희가 샤프트로 건들고 고압을 해서 뚫는 순간 싹 빠졌어요.
네.
눈으로 같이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네.
물 지금 근본적으로 떨어지는 건 멈췄고요.
아, 멈췄죠.
얘는 지금 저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 소재구 끝까지.
네네.
거기서부터 빼면서 기울기 상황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물이 살짝 고여 있지만 큰 문제 구간은 아니고요.
그러네. 네.
깨끗해졌습니다.
네.
기름이 있던 것도. 표면이 보일 정도면 기울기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네.
뒤로 오면서부터 물속에 잠겨요.
그러네.
네, 이 구간이 가장 많이 잠겼고 이 구간에 기름이 가장 많이 자라 있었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여기가 꽉 막혀서 뒷부분에 물이 못 내려왔던 거죠. 여기서부터 다시 기울기가 좋아져요.
아,
딱 거기 3m 구간.
네네.
거기가 기울기가 안 좋아서
저기만 뭐 따로 치켜 올릴 수는 없겠죠. 그쵸?
그게 쉽지 않을 수 있는데요. 아마 구조물들 때문에 어려울 것 같아요. 받쳐져 있는 걸 올리려면 쟤네들 다 같이 올려줘야 되잖아요. 잘못하면 결국은 또 언덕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도 기울기 좋고요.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기름도 원래부터 없었어요. 더 작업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저희가 최초 견적을 드렸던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아, 네. 네. 네.
작업한 구간에 대해서 저희가 1년 AS를 해드릴 거예요.
아, 네. 네.
잘 됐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무리.
아유, 도와주셔서.
아니, 뭐 도와드리겠냐?
진짜로요. 도와주셔서 되게 쉽게 끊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차피 밥 같이 못 먹고 따로 먹을 거잖아. 각자 가서 먹을까?
혹시 모르기 때문에 안전이 최고예요.
아니, 그렇게 조심하는 게 좋아. 네네.
저기 우동 되게 잘하는 데 있거든요.
어휴, 감사합니다.
드시겠어요?
아, 그럼요. 아유, 좋죠.
옛날 포장마차식 우동이라 되게 맛있어요.
아니, 근데 제가 감기 걸려서 같이 먹으면 전염될까봐 저는 따로 먹겠습니다. 격리를 해야 되니까 집에 가서 먹죠.
자기만 보내고 우리만 먹어. 아우, 너무 가슴 아픈데?
그러면 <laughs> 저기 창고 저기는 깨끗해요.
네, 예. 네네.
그럼 거기서 사장님 하나 드시고 나머지 사장님 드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세상에 이렇게 다.
여기 밥 사준다고 해서 여기 좀 2m 떨어져서 먹을게.
<laughs>